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주요 재료와 시장 수급을 살펴보면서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원유 가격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드리기를 사우디하고 러시아하고 이 원유 감산으로 인해서 의견이 맞지 않아서 한판 붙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사우디나 저 오펙에서는 어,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우려되자 아무래도 석유 소비가 줄 것 같아서 어, 그러면 좀 우리가 좀 감산을 해서 가격을 유지하자 이런 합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 있는 러시아가 나는 반대요 이렇게 해버렸어요. 어, 그렇다 보니까 사우디가 맛 좀 봐라 이러면서 어, 석유를 정산을 해버렸습니다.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석유 가격이 크게 하락을 했어요. 이렇게 석유 가격이 하락을 하다 보니까 미국의 셰일을 생산해서 파는 업체들이 아무래도 이 단가가 맞지 않을 거잖아요. 그럼 수익성이 악화되죠. 그렇게 되면은 그 셰일 생산하는 업체에 돈을 빌려준 금융권이 어려워지잖아요. 돈을 못 받을 수도 있으니까. 또 그뿐만이 아니라 저기 셰일가스 생산하는 업체들이 자금 조달이 어려우면 아무래도 다시 채권 시장으로 기웃, 기웃거릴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아도 경기가 어려운데 누가 돈을 쉽게 빌려주려고 합니까? 돈을 잘 안 빌려주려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금리를 좀 높여서 채권을 발행해야 되겠죠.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굳이 셰일을 생산하지 않더라도 다른 일로 인해서 조금 어려워서 채권 시장을 통해 자금을 조달하려고 하는 그런 업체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또 채권 발행이 잘 안 되면 또 곧바로 그런 회사는 자금 경색이 올 수밖에 없겠죠. 또 그렇게 되면은 그쪽으로 돈 빌려준 금융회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금융회사들이 또 어려워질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를 쭉 하면은 사우디에서 정산을 해서 석유 가격이 떨어지는 게 연결, 연결, 연결이 되어서 최종적으로 미국에 있는 금융회사들한테 갈 수도 있다 말이에요. 그 충격의 여파가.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이거 시스템 위기가 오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시장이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게 된 겁니다. 어, 그리고 지금 원유 가격을 보면은 어, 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사 퍼센트 최근에 이틀 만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해버렸어요. 어, 저렇게 하락하다 보니까 투자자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겠죠. 지금 셰일가스나 생산하는 업체들이나 저쪽에 미국에서 그쪽으로 돈 빌려준 뭐 금융회사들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여하튼 이게 사람들이 우려하는 것은 연결, 연결, 연결이 되어서 연쇄적으로 가서 최종적으로는 금융권이 타격을 받음으로 인해 시스템 위기가 오지 않을까 이런 우려를 하고 있는 관계로 지금 이 유가 관련해서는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됩니다. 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 어, 큰 돈을 굴리는 투자회사들은 얼마 전에 연준에서 영 점 오 퍼센트 기준금리 인하를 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시장에서는 뭐 씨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기준금리를 무려 영 점 오 퍼센트나 파격적으로 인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시장은, 주식시장은 더 폭락을 해버렸어요. 물론 그 과정에 앞서 말씀드린 저 사우디하고 러시아하고 한번 붙은 이, 그것이 크게 영향을 미쳤고, 또 하나는 뭐 우한폐렴 이 전염병이 세계적으로 확산이 된 것도 영향을 미쳤는데, 어쨌든 연준에서 그렇게 금리 인하를 한 조치가 시장에서 영향을 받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금리 인하 가지고는 안 된다, 다른 조치를 취해라 하고 해서 지금 시장에서는 저기 채권 매입을 해라, 직접 연준에서 예전처럼 채권 매입을 해서 시중에 양적 완화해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어떻게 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유가 관련해서도 살펴봐야 되고, 또 이번 주하고 다음 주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은 오늘이 십 일 아닙니까? 십이 일과 십삼 일에 유럽에서, 그리고 십칠, 십팔 일 날 미국, 브라질, 그리고 십구, 이십 일 날 일본, 러시아, 중국에서 기준금리 결정을 합니다. 중앙은행에서 뭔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금리를 내리지 못하는 쪽에서는 뭐 양적 완화라든지 다른 조치들이 취하겠죠. 그래서 이번 주나 다음 주는 세계 각 중앙은행들이 얼만큼 시장에 돈을 푸는가, 이것들도 투자자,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살펴볼 거고, 그게 긍정적으로 반영이 된다면 시장은 또 다시 반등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자, 이겁니다. 코로나 관련해서입니다. 지금 우한폐렴이 엄청나게 많이 번져서 특히 이탈리아가 아, 드디어 우리 한국을 앞서 부심다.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 확진자 수가 늘었는데, 뭐 이 와중에 또 중국은 아직 뭐 전염병 종식 선언을 하지는 않았지만 시진핑 주석이 우한을 방문했다고 그래요. 또 그리고 확진자 수가 예전보다 확실히 많이 줄었다 그러고, 중국은 점점 수습돼가는 분위기고, 뭐 우리나라도 그래도 한 며칠 전보다는 좀 덜하긴 하죠. 조금씩 조금씩 정리돼가는 분위기인데, 저 유럽 쪽은 아직도 확산이 많이 되는가 봅니다. 그리고 미국도 그렇고요. 어, 저렇게 현실적으로 투자자들이 저 위협감, 공포감을 느끼게 되면은 아무래도 시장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세 개 다 봐야 돼요. 음, 원유, 그 석유 가격, 또 그리고 금리 인하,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들의 금리 관련 정책, 또 그리고 지금 이 전염병이 확산되는지 요 세 가지를 다 봐야 돼요. 아, 그런데 우리 정부에서 아이고 오늘 참 큰일 했습니다. 어, 공매도를 한시적으로 금지하는 조치를 취한다고 합니다. 아직 구체적인 내용은 오늘 장 마치고 나온다 했는데, 뭐 제가 이 동영상 녹화하기 전까지는 나오지 않아서 확실하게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런데 보도되는 내용을 보니까 삼월 십일일부터 해서 한 삼 개월간 한시적으로 공매도 금지 조치를 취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뭐 그럼 내일부터 일단 공매도가 금지된다고 봐야 되겠죠.
자, 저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고 하면은 일단 공매도를 금지하는 그 자체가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는데 지금 시기가 삼월입니다. 예전에 뭐 메르스 사태 잠시 한번 보여드렸죠. 이 메르스 사태가 딱 칠월달 조금 더까지 가서 물론 완치, 완, 완전하게 종식 선언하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렸습니다만은 칠월까지 영향을 미쳤어요. 그런데 지금 삼월 아닙니까? 음, 사월, 오월 이 삼 개월, 삼 개월이면은 삼, 사, 오월 그리고 유월 정도 되죠. 이렇게 유월까지 삼 개월 정도면 어느 정도 여기 진정세에 접어들 수도 있죠. 또 그리고 예전에 메르스 사태를 보면은 이 종식이 되기 이전에 진정세에 접어들자 소비 심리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적어도 뭐 우리도 지금 뭐 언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전에 메르스 사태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칠월 정도라 보면은 이 중간에 어느 정도 우리가 좀 반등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와 관련해서도 한번 말씀드렸죠. 예전에 메르스 사태 때 시장이 쭉 이렇게 하락하다가 하락을 쭉 하다가 한 번에 쭉 브이자 이렇게 반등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하다가 쭉 올랐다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렇게 반등을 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뭐 조금 뭐 반등이 일어난다고 해서 한 방에 뭐 올려가리라는 생각을 안 하셔도 그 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끝나기 전까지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모르고, 또 예전하고 조금 다른 게 하나 있는데 지금 이 사태로 인해서 각국이 다 문을 닫았어요. 이렇게 출입이 좀 자유롭지 않습니다. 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주문을 놓고 하는 데 있어서 또 물건을 건네고 받는 데 있어서 조금 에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렇지만은 여기 어느 정도 뭐 양적 완화로 인해서 조금 올라간다 손 치면은 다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 바로 실적입니다. 어떤 업체들은 물론 어, 크게 실적이 좋아진 업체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업체들의 실적이 안 좋을 거기 때문에 그 실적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서 시장이 다시 움직일 수가 있어요. 항상 유동성 장세가 끝나고 나면은 다시 실적으로 돌아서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쫙 내다보고서 우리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일단 그와 관련해서 일단 오늘 어, 시, 잠시 한번 정리를 해드렸죠. 오늘 일단 한시적 공매도 금지 관련해서 이렇게 어, 공지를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공지 올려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래요. 또 그리고 그 공지 내용 중에 유가 하락 관련해서 수혜가 예상되는 종목들도 어, 잘 정리를 해 놓았더라고요. 그것도 꼭 한번 참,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수급을 살펴보면은 오늘도 외국인 투자자들이 구천팔백억 원이니까 거의 일조 가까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우리가 조금 적극적으로 매수할 단계는 아니에요. 아직은 관망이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조금 나았던, 나았던 게 이 금융투자나 연기금이나 어, 이쪽에서 돈이 좀 들어왔다는 거예요. 물론 개인들도 어, 들어왔고요. 그리고 일단 내일 공매도가 일단 금지되면 어떻게 되는지 시장 상황도 좀 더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좀 관망하는 게 좋겠고, 그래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될 것은 지금 이 종합주가 지수를 보면은 최근에 외국인들이 한 달 동안에 거의 한 칠조 육천억 정도를 팔았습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그 정도 팔았어요. 그럼 최근에 한 달 동안에 외국인들이 공매도하면서 많이 판 종목들이 있을 거다 이 말이에요. 바로 그 종목들이 이 종목입니다. 요렇게 요 종목들이 외국인들이 많이 판 거예요. 또 그리고 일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듯이 이 금융투자에서는 프로그램 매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도 공매도 물량이 나와요. 그래서 외국인과 금융투자에서 공통적으로 최근 한 달에 많이 매도한 이런 종목들 좀 챙겨놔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종목을 조금 챙기면서 조금 준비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다가 어, 지금 다음 주가 되면은 금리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또 러시아하고 사우디하고 현재 싸우고 있습니다만은 언제 또 극적인 타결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거고, 그렇죠. 또 시장 상황에는 또 코로나 관련해서 또, 또 다른 변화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은 좀 관망하는데 지금은 매수 준비를 딱 하면서 관망해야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또 정리해 놓고 또 상황이 변하면 변화하는 대로 또 대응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